네, 시크릿 홀릭 서나래입니다. 제가 시크릿 제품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 정말 best of best, 바로 시크릿 솔트 앤 오일 스크럽입니다. 소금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오일까지 같이 들어있죠. 촉촉한 오일과 스크럽을 한 번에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 이 제품 사용 방법은요, 이렇게 오일과 소금을 잘 섞어줘요. 솔트 앤 오일 스크럽을 이렇게 퍼서 그 솔트 스크럽과는 좀 다르게 이건 오일이 섞여 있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고 바르면서도 되게 아, 되게 촉촉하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정말 깨끗하게 씻었어요. 정말 되게 깨끗하게 씻었는데 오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맺히는 거예요, 물이. 저는 특히 또 소금을 건조해서 설탕을 썼었어요, 항상. 그래서 사우나에서 막 이렇게 문질러요. 아줌마들 많이 하잖아요, 가면. 저도 했어요. 왜냐면 하고 나면 피부가 촉촉해지니까. 근데 이 솔트 앤 오일 스크럽을 알고 나서부터는 다른 걸 못 쓰겠더라고요. 근데 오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설탕보다 훨씬 촉촉해요. 씻고 바르고 다른 거 필요 없이 하나로, 이 솔트 앤 오일 스크럽 하나로 끝까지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촬영 같은 거 끝나고 나서 바, 다리가 너무 부어있을 때 있죠. 진짜 다리가 너무 무겁잖아요. 그럴 때 종아리까지 듬뿍 발라요. 듬뿍 발라서 그 투명한 랩으로 싸고서 한, 그러고 한 이십 분 정도 티비를 보고서 씻어내시잖아요. 그러면 내 발이 부드러워진 건 당연한 거고요. 부종이 싹 빠져있어요. 내 다리가 그렇게 가벼워질 수가 없다는 거죠. 이건 여기 구매하시는 분들께만 드리는 팁입니다. 저만의 팁으로 정말 이 시크릿과 함께 내 피부를 더욱더 건강하게 지켜주시면서 행복한 시크릿 하셨으면 좋겠어요.